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어, 목소리가 갔어요. 우리 서은이 감기에 걸려서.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서은이 아빠가 과자를 준비했어요. 초콜릿 과자. 서은아, 좋아요? 우리 한번 볼까? 네. 짠! 오, 빨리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뜯어볼까요? 자, 그 전에 초콜릿 과자를 아빠가 한 개만 준비하진 않았겠죠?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짠! 우와, 이렇게 많아, 서은아. 자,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자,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이벤트에 응모해주세요. 우리 서은아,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아, 짜잔! 우와, 과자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뭐야?
자, 서은아, 하나씩 아빠 한번 보여줄까요? 자, 이거는 오레오 초콜릿 맛이 나는 과자네요. 오, 두 개, 똑같은 게 두 개 들어있어, 그지, 서은아? 두 개 또 꺼내볼까요? 네. 헉, 우와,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젤리빈이네요. 네, 자, 콜라 맛이 나나봐요. 콜라 맛 젤리빈. 아, 우와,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페레레로쉐 초콜릿. 페레레로쉐. <laughs> 또. 자, 이거는 초코바인가봐요. 초코바도 두 개 들어있어요. 또. 자, 빼빼로, 빼빼로데이인데 빼빼로를 받지, 어.
차이,
아, 빼빼로 서은이가 먹을 거예요. 빼빼로를 받지 못한 분을 위해서 빼빼로 두 개 넣었습니다. 아, 아빠는 이거 줄 거예요?
우와.
우와, 진짜 아빠부터 챙기는 거야?
차이,
어, 서은이는 이거? 알았어. 또 꺼내봐, 서은아. 어, 이거는 해피무라고 써있는 게 두 개 있네요. 어, 초콜릿 맛 과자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어, 알았어, 알았어. 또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크런치 두 개 초콜릿 바고요. 이거는 포테이토 감자 맛 스낵인가 봐요. 그리고 오, 이건 뭐야?
음, 이거 뭐죠?
팀탐? <laughs> 팀탐이라고 써있는데? 우와, 이것도 초콜릿 맛인가 봐요. 자, 한번 열어볼까, 서은아?
음, 이것도 이거? 어?
젤리.
엄마 뜯, 엄마 뜯어달라 그래. 어.
오, 서은이, 이거 하나 먹어볼래? 우와, 이거 보세요. 젤리빈. 서은아, 이거 콜라 맛 젤리빈 이모가 좋아한다? 이모 하나만 줘. 아니야? <laughs> 엄마는 하나 먹어도 돼? 맛 한번 보자. 고마워. 음, 콜라 맛 너무 맛있어요. 음.
또 뭐 열어볼까?
이거 먹어봤고 또 서희 또 뭐 먹어보고 싶어요?
음. 오.
큰 거, 오, 큰 거 좋아. 엄마 열어줄게요. 아, 초콜릿이야.
아.
우와, 오, 초콜릿 덩어리인데? <laughs> 선아, 요거 맛없구나. 서은이 원하는 맛이 아니었어요.
뭐야, 아빠 보여줘. 우와. 맛있겠다.
서은이 하나 먹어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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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맛있어요?
네!
우와.
서은이 목이 아픈데도 크게 대답하는 거 보니까 엄청 맛있나 보다. 어. <laughs> 음. 선아, 이거 놓고. 놓고.
또 이렇게 엄청 많아요.
아. 음. 우리 서은이 너무 지혜로운 거 아니야?
우와.
조금 먹고 <laughs> 내려놓는 거.
응? 또 뭐 먹을까?
빼빼로?
Pepero?
우와.
오.
그렇지. 빼빼로를 먹어야지. 빼빼로데이 이벤트인데. 엄마 뜯어줄까요?
요즘이가 자다가 일어나서 정신이 없어요.
<laughs> 한숨 곤히 자고 일어나서. 음, 열어줄까? 오, 오, 짠! Pepero!
우와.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눈은 졸렸네, 우선이. 선아, 빼빼로 어때? 맛있어? 음. 음. 저희 또 뜯어볼 거예요? 그거 뜯어볼 거야, 오늘? 이번에? 어. 아, 이 과자 미용실 가면 많이 보이는 <laughs> 그 비슷한 과자네.
아. 오.
음, 네.
우와.
<laughs>
우와.
뜯어줄까요? 서은아, 우리 서은이 그거 먹는 동안 엄마 요거 한번 뜯어봐도 돼요? 음, 와.
뭐요?
해피 무라고 써있는데 모르겠어요. 한번. 어? 우와! 어머! <laughs> 어머, 구멍이 뚫려있네. 눈 두 개. 어, 입도 있고. 엄마 먹어봐도 돼?
차있죠.
음, 맛있어요. 되게 그렇게 달지 않고 순해요. <laughs> 우리 서은이가 먹기 딱 좋은 거네, 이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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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엄마는 개인적으로 오레오를 뜯어보고 싶어요. 이거 뜯어봐도 돼요? 서은이 먹는 동안? 뜯어볼까요?
이봐.
우와! 우와!
와.
우유에 찍어 먹는 마, 먹으면 맛있는 오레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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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두 개? 세 개 있어, 세 개. 음, 두 개밖에 안 보였죠? 세 개.
서은이 오레오 좋아요?
네.
우와, 진짜?
맛있어요?
네.
<laughs> 목이 아픈데도 열심히 대답했어, 우리 서은이. 떨어질까봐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응, 어구, 어구.
좋아.
입안이 다 까매, 어떡해.
나는 이해봐.
<laughs> 하나, 이해봐.
<laughs>
<laughs> 어떡해. 응? 어떡해. 아, 창피해. 앞니빨에 까맣게 낀 거 보세요. 아빠 보고 이해봐. 이해봐, 이.
봐봐.
이, 이. 하나, 이, 이. 이. 아구, 아구. 빨리 삼켜, 빨리 삼켜. 어. 초콜릿바 중에 한 개만 뜯어보자. 어떤 거? 어떤 거 뜯어볼까?
이거.
이거. 엄마도 그게 좋아.
뭐, 이거 좋아요?
응? 어, 엄마 이거 좋아해요. 어, 근데 아까 서은이가 엄마 줬던 페레로로쉐는 어디 갔지? 우와! 웨하스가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이자.
음, 맛있어. 아까 서은이가 엄마 줬던 페레레로시. 이거 엄청 맛있다? 우리 서은이 이거 안 먹어봤지? 음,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우와!
우와,
비싼 페레로시 한번 열어보자.
야.
엄마가 뜯어줄까?
지, 지. 와, 와.
우와.
맛있겠다.
먹어봐. 아, 되게 맛있어, 그거.
앙, 물어 이제. 옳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오. 서은아, 어느 게 제일 맛있어?
음.
우와. <laughs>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오.
서은이 페레레루시가 제일 맛있어요?
네.
우와.
비싼 걸 아는구나.
<laughs>
<laughs> 이야. 저게 괜히 비싼 게 아니네요.
네, 맛있어요. <laughs> 우리 서은이 좋아. 서은이 오늘 맛있었어요? 어, 서은아, 우리 인사하고 이벤트 안내해주자, 언니 오빠들한테. 알았지? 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빼빼로데이예요. 그런데 빼빼로를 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서은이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과자 세트를 이렇게 보여, 보내드릴게요. 자, 총 네 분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어, 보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신청합니다 써주시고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메일로 당첨되신 분들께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laughs> 네, 십일월 십사일 밤 열두 시까지 어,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십오일 날 카카오스토리를 통해서 발표를 하고 메일 주소, 남겨주신 메일 주소로 당첨됐습니다 라고 해서 다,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아이바. 아빠, 아빠.
아.
어. <laughs> 오.
그러니까.
어, 서은아 오늘 맛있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